Fast. 잠만 있어봐. 네, 오늘도 여행을 떠나요. 잠시만요. 오늘도 여행을 떠나요. 네, 오늘도 여행을 떠나봅시다. 오, 안녕? 이럴 수... What is this bug? 이런 씨. Oh no. 네, thank you for yourself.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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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OP 줄까? Fuck! 안 돼. 죽었어. Back. 오. 잠깐만 있어. OP 주고 싶은데 내가 지금 몬스터한테 공격을 당하고 있단 말이야. 빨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 다음에 여긴 어디 난 누구? 일단은. 잠깐만 있어봐. 일단 여긴 어디 난 누구부터 알아야지. 어? 잠시만, 우리가 뭘 본 거죠? 자, 한 개, 한 개 있었어요. 샹, 죽을 뻔했어. 휴, 일단 죽을 뻔한 거 살았고요. 일단 다이아 한 개. 근데 한 개밖에 못 먹었어. 그 물 밑에 있더라고, 물 밑에. 다이아가 있는지 찾아봅시다. 저는 오로지 다이아만 원해요.
잠만 있어봐. 내가 좀 더 많은 다이아를 발견해야 돼. 그래, 얼른 천국을 가고 싶소. I want to go to the 천국. 아이, 뭐래니? I wanna go to the 천국. 오, 안 돼! 용에 빠져 죽을 순 없어. 그렇게 처참하게 죽을 순 없다고. 응? 용암에 빠져 죽는 바보 같은 creeper의 소리가 들린다. 나 잠깐만, 렉이 걸렸어. 미안, 미안 좀비야. 렉 걸렸었어. 잠깐만, 렉이 좀 심하네. 일단 제가 원하는 건 오로지 다이아. 오, 제가 원하는 건 오로지 다이아. 다이아 한 개 있는데 조합대 지금 안 가지고 있어. 야, 다이아 얼른 찾아. 씨, 근데 왜 하필 다이아 한 개밖에 안 주냐? 짜증나네. 그래도 일단 철도 부족하니까 철도 캐고요. 아, 맞다. 나 그거 안 가져왔다. Redstone 캘 필요가 없겠죠? 아, 진짜? 근데 천국에서는 우리 같이 살아야 돼. 왜냐하면 천국은 요즘에 엄청나게 무섭대. 세상이 무서우니까 천국도 무서워, 임마. 잠깐만. 나 요거 먹고 싶은데? 빨리 와, 임마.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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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어? 어? 용암에 죽었습니다. 야, 나 이거 인벤 세이브 안 나왔단 말이야. 어떡할 거야? 자, 용암 때문에 렉 걸린다. 안 돼! 여기 오지 마! 항돼. 아, 용암 살려줘. 용암아, 미안. 나 좀 살려줘. 렉 걸려서 안 돼. 아, 안 돼. OP 태봉! 아, 잠깐만, OP. OP 제일에. OP 태봉! 그 다음에, 제가 다트 전쟁 맵은 없었어요. 왜냐면, 일단 다트 전쟁 맵이 좀 그렇더라고요. 뻑. 진짜 creeper 딱 니 같다. 어떻게 이렇게 딱 니 같을 수가 있니, creeper? 왜? OP 줬잖아. 아, 그래, 해라, 해라. 근데 템 복구만 양심적으로 한다는데 뭐 봐주죠 뭐. 잠만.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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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아, 어떻게 딱 한 개만 나올 수 있냐, 치사하네. 열라 뽕 따이야.
더 돌아다녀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럴 순 없어. 안 돼. 어디 갔지? 엉? What is this? Why is a catalog? 잠시만 옵션 컨트롤. 근데 컨트롤 하다 죽으면 솔직히 해봐요. 왜? 이게 다이아가 있어야 되는데. 근데 다이아가 없다는 불편한 진실이 조금 마음에 걸리는데, 근데 제가 횃불이 없어가지고. 아, 맞다. 나무도 없는데. 아, 일단 여기서 많이 살 거 아니라고. 그냥 천국에서 살 건데 왜 내 인생을 고달프게 하냐. 엔더 형? 근데 지금은 필요 없어. 나타나줄 거면 예전에 많이 나타났어야지. 태봉이 많이 챙긴다. 렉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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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벅. I don't like 렉 fucking. 오. 현란한 스텝은 개뿔. 안 돼! 뭐야? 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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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티티. 티티, 티티, 티티. 티티, 티티. S, P, A, N, W. 잠깐만요. 텔포 하니까 렉이 걸린다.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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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ing lag. 아, 태봉이 어제 만든 거죠? 아, 뭐 천국템이 안 만들어진다고? 너 천국에 있어 지금? 천국템 안 만들어줘야지. 지금 천국에 네가 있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천국템이 만들어진다는 소리야? 얘가 이상해.
깻모로 꺼내서 만들어봤어? 아, 복구한 거. 야, 천국템으로 천국템을 만들어야지. 야, 내 철 왜 가져가? 17개 넣어놔랑. 17개 내가 랑. 18개인데? 뭐지? 한 개 줄게 18개네. 자, 한 개 줄게 18개야. 어? 잠깐만, 왜 못 받니? 줘도 못 받아. 자, 네 발밑에 네가 먹었어. 잠깐만 있어봐. 지금 현재 플러그인이 이래도 많거든. 이게 세톤 플러그인만 넣어야 되는데 내가 플러그인 정리 좀 해야겠어. 근데 여기 뭔가 한 개 왔는데? 뭐라고? 먹을 게 없다고? 아, 맞다. 먹을 거. 어? 생키야, 내 감자 내놔. 생키야, 내 감자 내놔. 내 감자 내놔. 인벤씨로 확 봐버리기 전에 내놔. 내 감자 실종됐다나. 없어? 알겠어. 없단 말이지. 진짜 없네? 잠깐만, 그럼 내 체스트에 감자 어딨어? Help me. Where is my 감자? 감자! 오, 감자! 아, 감자를 못 먹고 왔구나. 할 수 있다. 백! 감자가 어디 있을 텐데. 감자가 아니야. 그럴 리 없어. 감자가 탔을 리 없다고. 그 맛있고 맛있는 오 감자가 탈 리. 잠시 기다려야겠죠? 아직 소리 들리고 렉이 안 풀렸네. 렉이 네. 풀릴 때까지 가만히 있어 줍시다. 내가 좀 움직여야 렉이 풀릴 것 같네. 움직이장, 움직이장, 움직이장. 야, 근데 우리 다이아 한 개밖에 못 발견했어. 어떡해?
태봉아, 우리 다이아 한 개밖에 없는데 나머지 다이아는 어디서 구하냐? 태봉아, 너가 다이아 좀 구해와봐. 태봉아, 너가 다이아 좀 구해와봐. 우리가 천국 얼른 가야지. 천국 가기 위해선 지옥을 먼저 가야 되는데 지옥 가려면 다이아가 필요하잖아. 안 구해올 거야? 나 구해오고 싶은데. 뭔데? 아따. 복구 안 된 거 빨리 복구하고 와. 복구 안 된 거 빨리 복구하고 오고. 알겠냐? 석탄 복구 안 됐어? 나 여기는 이미 다 돌아본 것 같아. 태봉이가 다 돌아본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렉 걸리냐? 옵션. 아, 내가 language를 한국어로 안 해놔가지고 뭔 뜻인지 모르겠어. Kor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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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n. 한국어 됐어. 완료 언어. 아, 했잖아. 텍스처 비디오 설정. 빠르게 off. 꺼짐. 뭐지? 렉이 좀 없어진 건가? Fog time 없고. 서버 texture pack 켜짐 해놓고. 이건 뭐지? 이건 뭔지 모르겠고. 일단 100이라 하니까 100으로 해놓고. 아, 안개는 솔직히 fast로. 뭔가 더 렉이 없어졌죠? 근데 내 처리 다 넣어놓고 왔지?
근데 나무를 fast라고 해놨는데 뭐지? 그래도 나무 그대로 온다? Trolley fast. 도대체 뭘까? 뭐? 어디 어디? 갈 거야. 갈 거야! 응아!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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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나도 갈래. 으악. 야, 우리 그거 같이 사용해야 돼. 어차피 너만 쓰면 못 써. 야, 뒤에 creeper 간다. 아, 야, 내 앞에 creeper가 막고 있어서 못 가겠다. 5개? 야, 그 5개를 곡괭이 만들어야 돼. 스폰으로 와. 아, 안 돼. 스폰! 으아, 터지기 전에 왔다. 야, 다이아만 구하고 얼른 와. 다이아 만들어서 옵시 캐고 온다. 옵시가 10개인가 12개 필요할 거야. 내가 알기론 그럼. 무조건 옵시 캐고 와. 안 캐고 오면 내가 없애버릴 거야. 아, 5개. 5개지? 그럼 옵시 캐고 오면은, 야, 잠만. 야, 나머지 있잖아. 남은 거 2개 있잖아. 내줘. 그거 우리 다이아몬드 곡괭이 서로서로 한 개씩 만들 수 있다. 알겠냐? 야, 이거 아깝게 왜 만들었냐? 요 트레이는 만들 필요가 없어. 일단은 나중에 만들자. 근데 뭔가가 렉을 걸리게 하고 있어. 뭘까? 자바도 아니고. 아, 그 다음에 제가 영상 끊어서 못 말해드렸구나. 제가 정품을 샀긴 샀는데, 제가 정품 싫어하면 맨날 이거 뜨더라고요. 정품을 샀긴 샀어요. 샀나? 산 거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기부 받았어요. 그래서 정품을 기부 받았는데, 실행이 안 되네? 잠시만 있어봅시다. 정품을 실행시키려고 하니 렉이 심하네. 그럼 정품을 아직 실행시키지 맙시다. 아래, 으, 아래, 으, 아래, 으, 아래.
카카오톡 새로운 버전? 아, 그래. 아, 자들 거임. 아, 정품이 두 개나 실행됐네. 두 번이나 실행됐어. 네, 여기 정품이죠. 네, 근데 그래픽카드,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그래픽카드 문제 때문에 안 돼요. 그래픽카드. 야, 이리 와, 이리 와. 내가 TP 시켜줄게. 어? 오피조라고? 아, 아직 obsidian 안 캤어? 아, obsidian 3개밖에 못 캤구나, 아직. 효율을 좀 발라줄까? 나 저 밑에 니 보인다? 왜? Creeper 때문에? 야, shift 누르지 마. 정말 이거 플러그인 나중에 다음에 찍을 때 다 빼야겠다. 근데 참고해서 어차피 플러그인은 효과가 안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플러그인을 세트 홈하고 그 다음에 그런 것만 넣어놔야겠다. 뭐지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실행시켜 놓았으니까 마크가 일단 렉이 걸리죠. 렉 걸린다. 일단 렉이 심하게 걸리죠? 영상 찍으면서 뭔가를 하면서 하니까. 근데 태봉아 빨리 와. 너 기다리는 것도 지쳤어. 그럼 저는 태봉이를 기다리는 동안 먹을 거를 키우고 싶지만 키울 게 없네요. 시장놈의 creeper. 알겠음, 알겠음. 하, 일단 이 철괴로는 나중에 하고 뭘까? 역시 하늘 보면 렉이 전혀 안 걸려.
여기에서 이렇게 가면 렉이 걸리게 돼 있습니다. 렉이 너무 심하게 걸리는데 이번에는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한번 렉을 최소화시켜 보도록 할까요? 제가 가 있는 사이에 조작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기기성 부수집? 이게 true true true. 일단은 꺼짐으로 하고 싶은데 꺼지지가 않아요. 꺼지지가 않아요. 완료를 누르고 싶은데도 완료가 안 눌려지고. 뭐? 죽고 싶니? 이게 도대체 뭐지? 입자 최소 완료. 그 다음에 뭘까요? 이상하다고? 네, TP를 시켜줍시다. 일단은 렉을 최소화시킨다고 했는데 렉이 최소화가 안 되네요. TP, 어? TP 태봉. 태봉이. 태봉아, 여기 집이 있어. 정신 차려 임마. 뭐? 이럴 수가! 태봉아! 안돼! 태봉아! 태봉아! 너 지금 용암에 빠져있어. 아, 태봉이한테 다이아 두 개가 있는데 그거라도 주고 가지. 태봉아, 그거라도 주고 가지. 어? 태봉아, 너 아직도 우주야? 아니지? 응? 이, D, 그, T, C, D, T? 뭐야, 뭐야. 다이아 두 개는 주고 가. 살? 살았다고. 아, 다이아 두 개는 주고 가. 지금 오늘 천국 가야 된다고. 다이아 두 개 줘.
다이아. 아, 저 있다. 안 돼. 귀중한 다이아. 이제 집에 가면 되겠죠? 응. 뭐? 아, 천국모 만들려고? 잠만, 나 아직 안 보고 있는데 너? 잠만, lag. Obsidian. 아, 태양의 기운을 받으면 렉이 풀린다는 페이크. 잠만, 내 뒤에 누군가가 있어. 아니네. 근데 천국에도 세트 홈이 되나? 모르겠네. 이럴 수가. 천국에도 세트 홈이 돼? 천국 세트 홈이 될까? 몰라? 야, 우리 일단 지옥 가자, 지옥. 철검 챙겨. 내 철검이 어디 갔지? 야, 철검 챙겨, 지옥 가자. 아, 잠만, 저는 지옥에 못 가요, 참. 왜냐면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영상 찍다가 렉 걸리면 아주 지읒돼가지고. 태봉아, 어쩔 수 없지만 너 혼자 지옥에 갔다 와. 내가 영상 찍는데 지옥 가면 완전한 렉에 걸려서. 부탁이다! 너의 임무! 갔다 와! 충성! 그럼 저는 그동안 렉을 최소화시킬 방법이나 생각해봅시다. 하, 시야범위, 요래 하면 완전 쩔죠. 아, 부시돌. 비디오 설정. 이건 뭐지? FPS. 맥스피. 아, 나 같이 뭐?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난 렉을 줄일 방법이나 생각해봐야겠다. 갔다 와. 야, 우리 집에 불 붙인 거 아니지? 아. Check update for phone. 이게 뭔 헛소리야. 이게 다 fast, 아, fast로 해주고 요것도 fast, 요것도 fast. 왜 나가니? 무조건 모든 걸 다 fast. Fast.
진짜 모든 거 다 fast? 왜? 안 돼? 그럼 내 혼자 갔다 올까? 으아, 나 갔다 왔다. 여러분, 인내심을 가집시다. 인내, 인내, 인내. 렉 걸리네? 렉 걸리네? 렉 걸리네? 안 되겠다. 이제 꺼야, 마우스. 안 된, 아, 이럴 수가 안 되네? 렉 걸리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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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걸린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렉 걸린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끌게.